안녕하세요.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 물건은 사천읍 평화리 사천여고와 탑마트 인근에 있는 수익형 원룸 건물 초급매 물건입니다. 이 차선 변에 접해져 있고 사면으로 막힘이 없이 빵 뚫린 원룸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. 대지는 칠십구 평이고요. 건평은 백삼십칠 평입니다. 일 층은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이 층에 원룸 오 실, 삼 층에 원룸 오 실, 사 층에 원룸 이 실과 주택 서른 평이 들어가 있습니다. 주변 주차 여건 편리하고요. 위치가 좋아서 공실도 잘 나지 않는 건물입니다. 이천사 년도 구월 달에 지어졌지만 건물 관리 잘 해서 깨끗한 상태입니다. 이곳은 사 층이고요. 내부 상태 양호합니다. 사 층에는 주택과 원룸 이 실이 있습니다. 현재 보증금 삼천육백만 원에 월세는 삼백삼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도시가스 연결되어 있고요. 노후에 월세 받으면서 주택에서 생활하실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급매 물건입니다. 이 물건의 급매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. 실인수 가격은 삼억 천사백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. 깨끗한 급매 물건 찾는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늘 처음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